중국에 이런 우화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낙원이라는 마을로 여행을 하고 있었습니다. 얼마 뒤에 두 갈래 길을 만났습니다. 양쪽 길에 방향 표시 팻말이 세워져 있는데 왼쪽 길에는 낙원행이라는 팻말이 세워져 있고 오른쪽 길에는 다른 마을의 이름이 쓰여진 팻말이 세워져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자기가 목표로 하는 왼편의 낙원에 이르는 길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런데 길이 너무 험악해 보입니다. 이번에는 고개를 돌려 오른쪽 길을 바라보았습니다. 그 길은 무척 순탄하고 아름다운 경치로 이어진 길이었습니다. 이 사람은 잠깐 망설이더니 양쪽에 방향 표시 팻말을 뽑아 반대로 꽂아 놓았습니다. 순탄하고 좋은 길이 낙원행길이 된 것입니다. 이 사람은 만족하고 기뻐하면서 그 길로 갔다고 합니다. 어떻게 됐겠습니까? 낙원에 도착할 수 없었던 것은 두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늘날 많은 신자들의 모습도 이와 같습니다. 천국의 길을 스스로 만들며 가고 있습니다. 어느 길이 천국행 길이냐는 중요하지 않고 내가 가고 싶은 길이 천국행 길이기를 바라며 믿고 있습니다. 천국행 길이 내가 가고 싶은 길이어야 하는데 내가 가고 싶은 길이 천국행 길이기를 원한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천국을 향해 출발은 많이 했지만 천국에 도달하는 사람은 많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으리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제 잠언의 마지막 장입니다. 그동안에 주셨던 말씀을 종합해서 중요한 요점을 다시 한번 강조해서 당부하십니다. 내 아들아, 내 태에서 난 아들아, 서원대로 얻은 아들아 라고 세 번 부르는데 사랑하는 아들을 향한 어머니 마음의 강조적 표현입니다. 그리고 내가 무엇을 말하랴 라고 세 번 반복하는 것도 내가 정말 사랑하는 내 귀한 아들에게 꼭 말하고 싶은 중요한 무언가가 있다는 뜻입니다. 그것이 바로 지혜입니다. 지혜로운 자가 되어야 하고 지혜로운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그의 자녀된 우리에게도 간곡히 권면하는 말씀이면서 우리 또한 사랑하는 우리의 자녀들에게 반드시 가르쳐야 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세 가지를 말씀합니다. 첫째는 음란한 생활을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네 힘을 여자들에게 쓰지 말며 왕들을 멸망시키는 일을 행하지 말지니라. 왕이 여자를 많이 두고 그들에게 마음과 힘을 빼앗기게 되면 나라 일을 소홀히 하게 되는 것은 물론이고, 그렇게 되면 여자들 간의 세력 다툼으로 인해 나라가 어려움을 당하고 결국은 망하는 길로 가게 됩니다. 열왕기상 십일 장, 십일 장 일 절 이하에 보면 솔로몬이 이방의 많은 여인을 사랑하여 후궁과 첩으로 삼았는데 후궁이 칠백이요 첩이 삼백 명이라.
그 여인들이 솔로몬의 마음을 돌려 자기들의 신들을 섬기게 했다고 했습니다. 아내를 천명 둔 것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니 무슨 정치를 제대로 할 수가 있었겠으며 하나님을 바로 섬길 수가 있었겠습니까? 결국은 아들 대에 가서 나라가 둘로 나누어지고 맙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은 나라를 다스리기에 앞서 너 자신의 육체의 욕망부터 다스려야 한다는 뜻입니다. 자신을, 자신을 다스리지 못하는 자가 누구를 다스릴 수 있겠습니까? 수신제가 치국평천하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항상 수신이 먼저입니다. 자신을 다스릴 수 있어야 합니다. 둘째는 술에 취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르무엘아, 포도주를 마시는 것이 왕들에게 마땅하지 아니하고 독주를 찾는 것이 주권자들에게 마땅하지 않도다. 술을 마시다가 법을 잊어버리고 모든 곤고한 자들의 송사를 굽게 할까 두려우니라. 이 말씀은 왕이나 지도자들은 무조건 술을 마셔서는 안 된다는 것이 아니고 술을 즐겨 마시고 독주에 취하게 되면 그 자체로서 실수를 유발하게 마련이고 나아가 각종 향락과 쾌락 추구로 연결되기 때문에 매우 조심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마땅하지 않다는 말을 세 번 반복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술에 취하게 되면 하나님의 율법과 지혜를 잊어버리고 통치의 기준이 되는 법을 잊어버리므로 혹시라도 재판 하나라도 공의롭게 하지 못하고 잘못된 판결을 내릴까봐 두렵다는 것입니다. 잘못된 재판으로 억울하게 고통당하는 자의 권리를 찾아주지 못하고 의인이 고난을 당하고 불의한 자가 득세하게 되면 나라의 근간이 흔들리게 되고 왕권도 흔들리고 패망의 길로 가는 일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은 술을 조심해야 합니다. 독주는 죽게 된 자에게, 포도주는 마음에 근심하는 자에게 줄지어다 라고 말씀했습니다. 구약시대에는 절제할 줄 아는 사람, 아는 자들이 몸과 마음을 안정시키고 근심을 멈추기 위해서, 그리고 고통을 당하는 자들에게 진통제의 용도로 술을 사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셋째는 현숙한 아내를 얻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누가 현숙한 여인을 찾아 얻겠느냐? 그의 값은 진주보다 더하니라. 현숙한 여인을 찾아 얻는 일이 너무도 귀하면서 힘든 일이라는 사실을 암시하는 말씀입니다. 현숙하다는 말은 어질고 덕행이 뛰어나고 선량하고 심성이 맑고 깊다는 뜻입니다. 영어 성경에 보면 덕이 높고 고상한 성품을 가졌고 진실로 선하다, 그렇게 번역했습니다. 종합하면 도덕과 예의를 갖춘 실행력 있는 여인을 가리킵니다. 또 어떤 영어 번역에는 강하고 유능한 여자, capable 라고 번역했습니다.
비록 신체적으로는 연약하지만 하나님께 대한 경외심과 지혜로 인하여 여러 가지 능력으로 강해진 여인을 말합니다. 이런 여인은 겉으로 보기에는 약해 보이지만 판단력과 결단성이 있습니다. 항상 하나님의 말씀과 뜻에 맞는 바른 선택을 합니다. 당장 눈앞의 것만 보고 무슨 일을 선택하고 행하는 것이 아니라 멀리 내다봅니다. 시작할 때 결과까지 생각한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선한 일을 행하는 데 있어서 확고한 신앙을 가지고 있어서 어떠한 환난의 바람과 구름이 몰려와도 놀라지 않고 의연하게 대처합니다. 이런 현숙한 여인은 세상의 그 어떤 귀하고 비싼 보석들보다 더 값지고 희귀해서 만나기가 어렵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현숙한 여인의 특징이 몇 가지 있습니다. 첫째는 부지런합니다. 그는 양털과 삼을 구하여 부지런히 손으로 일한다고 말씀합니다. 부지런히 손으로 일을 한다는 말은 원문대로 번역하면 그녀 자신의 손으로 기꺼이 즐거움으로 일을 한다는 뜻입니다. 자기 손으로 직접 의복을 만들기 위해 옷감의 원료가 되는 좋은 양털과 삼을 싼 값에 사들이고 옷을 만드는 데 필요한 모든 재료들을 갖추어 놓습니다. 주인이라는 것을 내세워 거들먹거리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먼저 솔선수범하여 자신이 가진 재주를 다해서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최선을 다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둘째는 흉년의 때를 대비해 양식을 준비하는 일에도 최선을 다합니다. 상인의 배와 같아서 먼 데서 양식을 가져오며 라고 말씀합니다. 상인의 배는 무역선을 가리킵니다. 현숙한 여인은 가족의 의복뿐만 아니라 양식까지도 미리미리 예비함으로 흉년을 대비하는 것입니다. 아마도 현숙한 여인은 자신이 만든 의복이나 짠 옷감을 상인들에게 주고 양식과 교환을 했을 것입니다. 그는 배로 옷을 지어 팔며 띠를 만들어 상인들에게 맡긴다, 이렇게 말씀한 것을 볼 때 옷과 양식을 물물 교환한 것으로 보입니다. 셋째는 집안일을 세심히 살핍니다. 밤이 새기 전에 일어나서 자기 집안 사람들에게 음식을 나누어 주며 여종들에게 일을 정하여 맡기며, 현숙한 여인은 아침에 늦잠을 자는 일이 없습니다. 새벽, 새벽 동트기 전에 제일 먼저 일어나서 가족과 일꾼들의 식사를 준비하여 나누어 주고 즐겁게 일터로 나갈 수 있게 해줍니다. 그리고 집안일을 하는 여종들에게는 각자가 할 일을 정하여 맡깁니다. 현숙한 여인은 이렇게 자신이 할 일을 아침 일찍부터 최선을 다해 한다는 것입니다.
넷째는 구제와 선행하기를 좋아합니다. 손으로 손뭉치를 들고 손가락으로 가락을 잡으며 그는 곤고한 자에게 손을 펴며 궁핍한 자를 위하여 손을 내민다고 말씀합니다. 손으로 손뭉치를 들고 손가락으로 가락을 잡는다는 말은 원문대로 번역하면 자기 손을 물레가락에 대고 손으로 물레 실패를 잡는다는 뜻입니다. 옷감을 짜는 물레에서 손을 떼지 않고 열심히 일을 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렇게 부지런히 일을 해서 얻은 수입으로 곤고한 자와 궁핍한 자에게 손을 펴서 돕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다음은 이러한 현숙한 여인으로 인하여 얻는 복을 말씀합니다. 첫째, 남편의 출세입니다. 그의 남편은 그 땅의 장로들과 함께 성문에 앉으며 사람들의 인정을 받는다고 말씀합니다. 성문은 성의 장로들이 모여 의논하며 재판하는 곳입니다. 남편은 성문에 앉아 장로들과 더불어 의논하고 정사에 참여하는 지도자가 된 것입니다. 이로써 사람들은 그가 현숙한 아내를 가졌다는 사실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 장로는 현숙한 아내로 말미암아 집안 걱정은 전혀 하지 않고 편안하고 안정된 심성으로 모든 정사를 잘 감당할 것입니다. 밝은 얼굴과 심성으로 공의롭고 신중하게 재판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외형적으로도 깔끔하고 단정한 의복으로 자신이 현숙한 여인을 아내로 두었다는 것을 나타내 보여줄 것입니다. 이것이 남편의 명예를 높이는 일이 되는 것입니다. 둘째, 현숙한 여인 자신이 또 존귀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능력과 존귀로 옷을 삼고 후일을 웃으며 현숙한 여인 자신이 유력하고 존귀한 신분을 갖게 될 것이며 기쁘고 즐거운 말년을 보내게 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참으로 귀한 축복입니다. 셋째, 가족들과 이웃들을 지혜의 말씀으로 가르칩니다. 입을 열어 지혜를 베풀며 그의 혀로 인애의 법을 말하며 그랬습니다. 그 당시에 여자가 누구를 가르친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러나 현숙한 여인은 하나님의 지혜와 어진 마음을 가졌기 때문에 바깥일에 바쁜 남편을 대신해서 그 가진 것으로 가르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현숙한 여인의 입과 혀는 신중하면서도 은혜롭습니다. 수다스럽게 남을 험담하거나 비꼬는 말을 하지 않습니다. 입이 무겁고 말을 꼭 해야 할 때는 적절하고 필요한 말만 합니다. 마음에는 인자와 사랑의 법이 새겨져 있어서 입과 혀를 통해 그것이 표현되는 것입니다. 경건한 신앙심, 즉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믿음을 가졌기 때문에 마음속에 있는 것을 신중하면서도 지혜롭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부분은 현숙한 여인 자신에 대한 칭찬의 말씀입니다.
그의 자식들은 일어나 감사하며 그의 남편은 칭찬하기를 덕행 있는 여자가 많으나 그대는 모든 여자보다 뛰어나다 하느니라. 현숙한 여인은 먼저 가족 식구들로부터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사람으로 인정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가정 밖의 사람들보다 가정 내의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칭찬 듣는 것이 더 어렵습니다. 그러나 현숙한 여인은 지혜로운 삶으로 가정에서 자녀들로부터는 하나님의 복을 받은 사람으로, 남편으로부터는 덕 있는 사람이라는 인정과 칭찬을 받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현숙한 여인은 외모와는 상관이 없습니다. 고운 것도 거짓되고 아름다운 것도 헛되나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자는 칭찬을 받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현숙한 여인을 판단하는 기준은 외모가 아니고 여호와를 두려움으로 섬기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한자에 화무십일홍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열흘 붉은 꽃은 없다는 뜻입니다. 아무리 붉고 아름다운 꽃도 열흘을 넘기지 못합니다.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외모가 곱고 아름다운 것은 거짓되고 헛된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내 외모건 남의 외모건 외모에 속지 말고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믿음을 가짐으로 현숙한 여인이 되라는 뜻입니다. 그것이 계속적인 칭찬과 존경을 받는 길이며 영원한 영광을 얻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결론입니다. 우리와 우리의 가정의 모든 자녀들이 현숙한 여인과 현숙한 여인을 얻는 남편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람을 볼 때 외모나 학벌이나 직장이나 재산으로 보지 말고 하나님의 지혜를 가진 사람인가 현숙한 여인인가를 보시기 바랍니다. 이런 사람의 가치는 돈이나 세상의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습니다. 자녀손들을 위하여 지혜롭고 현숙한 사람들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자녀들을 위해 해줄 수 있는 가장 귀한 일입니다. 그리함으로 우리 모두의 가정이 믿음 안에서 굳게 세워져 가며 육적으로나 영적으로 하나님의 큰 은혜와 축복을 받아 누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